자자자자자, 수업 시작한다. 다들 앉아라. 자, 안녕 여러분. 많이들 바뀌었지만 내 이름은 타맹쌤이야. 여러분의 집중을 위해서 약간 선생님처럼 안경을 쓰고 하겠어요. 어허, 이거 뭡니까 이거? 타맹쌤 방구 소리 너무 커요. 선생님 이런 장난 하지 말라 그랬지. 선생님 평소에 방구랑 거리가 먼 사람이야. 이런 거 재미없어. 하지 마. 지운다. 그리고 떠든 사람 피카. 피카는 개인적으로 이따가 선생님이랑 면담할 거니까 이번 수업 끝나고 교무실로 찾아오도록 해. 주번 너 이것도 누구야? 이렇게 사람을 장난치는 거야? 어? 주번 누구니? 이따가 여기다 제대로 적어놓도록 하고. 자자, 자리에 앉읍시다. 자, 오늘의 수업 주제는 호핑입니다. 이 호핑이 무엇이냐? 호핑. 아따, 글씨 잘 쓴다잉. 자, 이 호핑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런닝맨 그리고 뭘 하지? T-step을 하지. T-step을 하는데 이 두 가지가 이제 셔플 댄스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런닝맨과 T-step을 할 때 나의 무게중심을 컨트롤을 해서 통통통통 튀겨주는 느낌으로 해서 힘을 분산을 시킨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, 우리가 런닝맨을 할 때 한번 뛰려고 할 때 한번 호흡을 주잖아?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, 이 호핑을 안 하고 그냥 있는 힘껏 그대로 바닥에 쾅쾅 내리 찍어버리면은 체력이 남아돌지가 않고 일단 무릎이 아작이 나겠죠. 무릎이 아작이 납니다. 이거 왜 이러니? 암튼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왜 이래? 뭐 떨어졌어? 잠깐만. 내가 아직 초보 유튜버기 때문에 이런 건 이해를 해줘야 된다, 너네들이. 오케이. 일단 무게중심이나 이런 것들 컨트롤 못했을 때 있는 힘껏 그대로, 아이씨 뭐랄까, 무게중심이나 이런 걸 컨트롤 해라 하지 못했을 때 일단 체력적으로 힘이 굉장히 많이 들겠지. 떨어질 것 같아. 이거 불안해. 응? 그래서 내가 춤을 출 때 10초 이상 추기 힘들다. 고수.
한 명, 두 명, 셋, 넷, 어휴, 거의 다 그러네. 이게 그럴 수밖에 없어. 이 호핑을 못하면은 오래 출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이게 가장 필수적인 요소고, 이게 호핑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고수와 중수와 하수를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. 일단 이 호핑, 그냥 여러분들이 셔플 댄스를 딱 봤을 때, 아, 저 사람 되게 부드럽다, 저 사람 되게 스무스하다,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게 이 호핑 때문에 그런 거거든. 이거 밑줄 쫙 긋고 돼지꼬리 땡땡 해라. 요거 시험 문제에 나온다. 요번 중간고사에 나올 거야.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는 선생님 없어. 빨리 필기해가지고 참고하도록 해. 이 호핑이라는 게 슬라이드랑 연계가 되는 경우도 있고, 뭔가 조금만 움직였을 때 동작이 유연하고 스무스하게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단 말이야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말로 설명하는 것보단 기본적으로 계속 해보면서 익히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인데, 잠깐 수리 좀 할게. 자, 이 호핑이라는 것은 좀 내려간 것 같다. 잠깐만. 이거 설명하자고 스튜디오를 빌릴 순 없잖니? 응? 그러니까 이해하기 바란다. 선생님이 이렇게 열심히 너희들, 아유, 염병할 거 진짜. 이 호핑이라는 게 이렇게 자, 이 호핑이라는 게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은, 런닝맨을 익히고 이제 T-step을 배웠을 때, 이제 내가 좋아하는 EDM에 춤을 추고 어느 정도의 기쁨, 즐거움을 느끼는데, 추는 게 만약에 좀 힘들다, 너무 힘으로만 춘다 라고 생각했을 때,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이 호핑이라는 거야. 이 호핑은 선생님도 정확한 느낌을 익히는데 1년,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선생님은 몸치기 때문에 1년의 시간이 걸렸어. 이게 가장 셔플에서 중요한 느낌이라고 생각한다, 선생님은. 그래서 요거 중간고사 때 출제할 거야. 돼지꼬리 땡땡 아까 해놨지? 어? 잊어먹지 말고 100% 나온다. 100%, 99%도 아니야, 100%. 이 런닝맨과 T-step 같이 있으면 이 hopping, moving 자체가 넓어지기 때문에, 굉장히 본인한테 유용하다. 본인의 힘을 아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이거지. 내가 만약에 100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. 근데 평소에 추는 게 한 80 정도가 소모된단 말이야. 근데 이제 호핑을 쓰잖아? 60으로 줄일 수가 있단 말이지. 그만큼 힘을 분산했을 때 어느 정도의 힘 조절을 해주고 힘을 잘 안 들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. 요거는 해보면서 나중에 하는 컨텐츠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. 이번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. 칠판 이거 누가 사왔어? 이거 선생님이 수업하는데 이거 어우 진짜. 뭐 피카가 사왔다고? 피카 이따 교무실로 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무쪼록 즐거운 셔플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. 그리고 여기 주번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따 끝나고 칠판 다 지우고 가. 알았지?